수원 장안구의 한 노후주택. 39년이란 세월을 품은 이 주택은 한눈에 봐도 낡고 오래된 흔적이 가득합니다. 이곳에 살고 있는 신정호씨는 최근 수원시의 집수리 지원 사업에 선정돼 집 전체 창호를 교체할 수 있었습니다. 거실의 커다란 창호부터 아이들 방의 창호까지 싹 바꾸자 웃풍은 물론 소음까지 사라졌습니다.
1차적으로는 이제 웃풍 일단 잡아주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밖에서 소음이 안 들린다는 거. 그 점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난방비는 아직 겨울을 안 지나봐서 얼마나 줄었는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보일러는 덜 때긴 하거든요.
수원시는 지은 지 20년이 넘은 저층 노후주택을 대상으로 집수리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을 올해 10월부터 이어오고 있습니다. 한 달 만에 200가구를 넘어섰고 2026년까지 2000세대의 집수리를 지원한다는 계획.
2026년까지 수원 전 지역에 총 2,000 가구가 집수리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.
수원시는 지붕이나 방수, 단열, 창호 공사부터 침수나 화재 피해 등을 예방하는 재해 방지 시설 설치까지 가구당 최대 1,200만 원을 지원할 방침입니다. 수원ITV 뉴스 이근아입니다.